이곳은 몬태나 남서부에 자리한 Lewis and Clark Caverns 주립공원, 미국에서 가장 웅장한 석회암 동굴이 있는 곳입니다. 바깥에서 보면 평범한 언덕 같지만 그 속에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이 숨어 있죠. 동굴 내부로 들어서면 시원한 공기를 만나며 여름에도 온도가 섭씨 10도 정도로 일정해서 마치 다른 세계로 들어온 느낌이에요. 안쪽으로 걸어 들어가면 끝없이 이어지는 통로와 계단이 펼쳐지고 발 아래 돌길을 따라 내려갈수록 점점 더 신비로운 풍경이 나타납니다. 천장에는 수천 년 동안 자라온 종유석이 매달려 있고 바닥에는 뾰족한 석순들이 솟아 있습니다. 자연이 만든 기둥과 커튼 모양의 암석은 마치 거대한 예술 작품 같아요. 특히 조명을 비추면 황금빛, 청록빛으로 빛나는 석회암이 동굴 전체를 신비로운 궁전으로 바꾸죠. 동굴 안에서는 물방울이 천천히 떨어지며 새로운 종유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수만 년의 시간이 빚어낸 이 풍경은 지금도 계속 변화 중이에요. 역사적으로도 흥미로운데요. 이곳은 루이스와 클라크 원정대와 직접적 관련은 없지만 그들의 탐험 정신을 기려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1900년대 초반부터 일반에 공개되었고 지금은 몬태나 최초의 주립공원으로 많은 여행자들이 찾고 있습니다. 하이킹 트레일과 캠프장이 있어 지상과 지하의 자연을 모두 체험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이곳의 매력은 대조에 있습니다. 햇빛 가득한 몬태나 평원 위에서 갑자기 지하로 내려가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지거든요. Lewis and Clark Caverns는 꼭 경험해 보세요. 눈앞에 펼쳐지는 지하의 궁전, 그 압도적인 아름다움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거예요.